One.
한 개. 음. 빨리 푸네. 뭐야? 일조 들어와요. 역삼진. 땅치생.
코일링 거. 앞에 거 체력 좀 적어요. 뒤에 컷 이제. 칼라님 거. 뒤 컷, 뒤 컷.
삼, 이, 일, 들고.
빨리 나와졌다. 다 상계해야 될 듯?
일찍 나온 사람은 상계하고 방벽 빨아줘. 헤드 붙인 게 뛰어!
저 반대인데.
뛰어 뛰어 뛰어!
미친 게 세포 올렸다.
대포 간다.
사별 잘 피해요. 이 조 들어가요. 동글지.
동글로.
아, 누구 세폰이 참 잘 써줬다.
<laughs> 다행이네.
나이스네요.
나이스.
제 급박한 마음을 아시겠나요?
어, 지금.
이번에 그 혈전비검 스턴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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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, 멀어, 멀어.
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, 됐어.
이번에 나나로 스턴.
들고, 들고.
딜해요. 딜해 딜해 딜해. 이번에 주dim 스턴. 딜고 딜고 다 딜고. 뽑아줘. 됐어요. 방벽 빨아줘요. 나나로 녹스 만나고 방벽 빨아줘.
희상.
방벽 위에 구슬이 떠있네.
네.
지금 보니까.
해골에 뭉치시고 정면에서 벽 온다. 왼쪽으로 피하자. 왼쪽으로 피할 거예요. 왼쪽이라고 했어요. 도발했어.
바닥 조심.
해골 딜 준비, 해골 딜 준비, 해골 딜 준비.
바로 뒤 바로. 어, 바로 뒤 살았다.
왼쪽으로 또 피해. 왼쪽으로 피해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또, 다시 오른쪽으로 나가야 돼. 그리고 해골 딜, 해골 딜.
터진다.
내 절명, 으.
와.
도발해줘 그래.
와 씨.
이거 피하고 오른쪽으로 가자.
진짜.
오른쪽으로 와야 돼요.
했어요.
스턴. 네임드 치세요. 네임드 쳐. 해골 딜 준비. 해골 딜 준비.
도발 들고.
딜고, 딜고. 됐어요. 네임드 계속 치세요. 해골 넣으시고 매즈 준비. 음. 쫄딜해요. 쫄딜 해야 돼. 쫄딜 해야 돼. 근데도 쫄 마무리. 차단 신경 쓰고. 됐어요? 차단. 어? 나 도발 실수했다. 야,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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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도발 가라. 가라, 가라. 다음 주. 아씨. 죄송해요. 이거 삼 쫄 빠르게 딜해줘요.
램드 이동 이동 이동.
어, 갈게요.
턴 넣었어요.
킹센, 그 다음 배영님. 달에서 할 거고.
카일님 거.
차단 아무나 하세요.
칼라님 거.
쫄 하나 마무리해줘. 마무리해줘. 어.
그리고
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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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고.
화면 주세요.
뽑아줘, 뽑아줘. 정병 하나 들어오시고. 매제할 준비해. 야, 맞았다. 두 명 맞았다. 힐러 두 명. 살아. 쫄딜 하고 가요. 헬림 차단 빠졌고. 이번에 아로마 차단. 아, 아로마 한다. 나나로 차단.
홀로.
나나로 차단. 그 다음에 헬존 스턴. 나나로 차단. 나 이번에 삼 차단. 이번에 삼 차단.
그걸 지금.
하나만.
이번에 태광. 헬존 스턴.
그래서
이번에 나나로 스턴.
개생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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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생기.
바깥 들고 들고 바깥 들고 바깥 들고 바깥 들고 바깥 들고 바깥 들고
들고 들고 들고 들고 들고.
아, 나 마나가
바깥 들고. 주디님 스턴 어, 없네. 아, 가있다. 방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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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 방벽 빨아 방벽 빨아.
밟아도 돼요. 방벽. 희상도 있어요. 저도 있어요.
나 올렸어.
네.
나 마나 이십 퍼센트.
근딜 출발.
갑니다.
네, 상징 올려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잠시만요.
이걸 빠르게 잡아야 한다 이거.
쫄딜 쫄딜.
그다음 핑센 차단 출발.
도발 좀.
음.
어, 맞췄어.
괜찮아, 괜찮아. 대강 안에 잡.
대영님 술 마무리해야 돼. 됐다.
나이스.
해골 봐요. 님들 딜 좀 안 됐는데 가능. 싹 가능. 잠깐 뭉쳤다가 유도조 잘해요.
위에서 어디로?
왼쪽. 왼쪽 피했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가자.
도발.
도발했어요? 아, 아니다. 왼쪽에 가드로 있다. 왼쪽에 그대로 있어야 돼. 또 벽 온다. 네임드 딜하는 거였다. 딜할 오른 흉, 흉물 딜 준비. 오른쪽으로 가자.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 흉물 들고.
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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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.
네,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
냄새 다시 도발 좀.
네, 네.
볼 튀었어.
어, 됐다. 오른쪽으로 와요. 여기 안전지대.
나 이중이니까 이따가 좀 천천히 도발할게요.
오케이.
냄새 도발했어요.
네.
달림이 큰 줄 도발.
오케이.
핑스는 우리 선수 써줘.
태풍, 아, 네, 태풍이 난다.
그냥 여기서 쓸게요.
그 물약.
오핀 되면. 네. 물약 드시고.
냄새 도발.
님 도발 할게. 기다려봐. 도발 쿨이야.
핀했어요? 핀했어.
네, 님 도발 한 쿨온대로 할까요? 됐어. 왼쪽에 벽 있어요. 들고.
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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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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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.
형, 흉물 들고, 흉물 들고, 흉물 들고. 됐어요. 네임드 들고.
피 까고 딜하자.
이거 뭐 남, 네임드 딜은 항상 똑같노 마지막에.
와, 십일 점 팔 퍼센트.
됐어요? 중앙에 자리 비우고 해골 파킹 잘해주고. 그 중앙에 비어, 중앙 비어, 중앙 비어.
이 자리에 파킹해요.
뭉쳤다가, 뭉쳤다가.
제 대마지 올릴게요.
세 번. 한 개.
일 조 자리 잡아요. 네임드 약간 뒤로 더 빼.
뭐요? 멈출게요 여기서.
저 여기서요?
부침기 우생기 올릴 거 아니죠?
네.
일 조 고고. 먹고. 대기. 이 조 고. 비켜주고. 먹어. 삼 일 피하고. 삼 조 고.
바닥.
아, 우죽이.
사별.
일 피해야 돼.
사별 조심.
대기.
한판 올릴게요.
사 조 체력망이 체력 채우고.
응?
사 조 고. 사 조 고.
먹어요?
먹어. 주디님하고 법사님.
한번 했어 셸레님.
돼요? 그럼 뭐예요?
외침 있네.
네.
사별 피해야 돼요.
뭉쳐. 그리고
힘내줄게.
이제 뭉쳐요.
이거 내가 천천 올릴게.
음 이번에 아로마 제지.
사별 오는 거 봐요.
사별 조심해야 돼, 사별.
사별 피해. 사별 피해.
아이고.
물약 혹시라도 안 먹었으면 물약 먹고. 사별 피해라.
자, 희망 파괴자 오 초 있다 와요.
무조건.
오 초 있다.
아, 미리 올려면
육,
이거 암딜 거 데마지 올려야 돼 이번에. 평상시한테.
어, 한 번만 할 수 있을까?
일 조만 풀자.
승천 있어, 승천 있어.
근딜 자리 위해서.
괜찮 괜찮.
일 조만 풀어요.
산개 산개
상계 일 조만 풀어.
산개하고 사별 봐요.
상계 자리 잡아. 자리 잡아.
나 이거 죽나 설마 겹쳐지나?
이, 일,
아 이거
아 이거 괜찮아요.
일 조만 풀어. 부딪히지 마. 바닥 먹어.
아이고.
됐어요.
딜만 딜만 하면
풀지 마 이제. 딜러들. 풀지 마 이제.
사람 일어나 일어나.
피해. 사별만 피해. 무적조는 알아서 무적 써야 돼. 일 조.
이백만.
아, 거 아니야.
오 초 안에
무적조.
거예요.
삼, 이.
무적 무적. 이. 지금 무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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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.
일. 무적.
무적 무적.
됐어.
나이스.
잡아줘. 잡아줘.
도발해줘.
잡았다.
잡아줘.
됐어. 잡아.
삼십만, 삼십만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가자.
가자.
개새끼야.
어머니 선생님 씨발 마트 버프 씨발.
그 아름 어떻게
어머니.
야 이거 구원에 거기가 쓸리네.
아, 씨발.
어우 큰일 날 뻔했다.
그러게요.
아 선생님들.
오늘 빨리
사제반지 나오나?
아 진짜.
아 진짜 잘하셨어요. 마지막에 진짜 개 잘하셨어요. 정말 진짜 잘했어요.
아,
아.
잘했다.
퍼킹.
나이스 나이스.
와 백삼십구 특컷. 개 잘했어. 진짜 잘한 것 같아.
컷.
와 보험이다.
컷.
광피 보험이다.
오! 사슬.
아.